택배가 도착했을 땐 너무 커서 놀랐는데요. 가벼워서 안에 옮기는 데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알집 롤매트 백사십에 사백 크기 세 개 준비했고요. 이십 평대 아파트 거실에 깔기엔 충분한 양이었어요. 오히려 좀 더 남아서 부엌 쪽에도 좀 더 깔았어요. 재단을 하기 전에 일단 가상의 배치를 잡아보는 게 도움이 되고요. 무게는 가벼워서 혼자 쉽게 이동할 수 있어요. 저는 마지막에 테이프 붙이는 작업 빼고는 아이 둘 보면서 혼자 셀프 시공했는데요. 만약에 아이들을 누가 봐주는 사람이 있었더라면 좀 더 쉽고 빠르게 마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재단할 때 칼날 위에 검지 손가락 위로 가도록 해서 일렬로 잘라주는 게 중요하고요. 혹시 이제 뭐 만약에 잘 자르지 못하겠다 싶으시면은 앞면에 연필로 체크한 다음에 잘라주시는 것도 좋아요. 저는 뒷면에 볼펜으로 체크한 다음에 자를 대고 잘랐어요. 에어컨 부분 재단할 때가 가장 난이도가 있었는데요. 막상 하고 나니 깔끔해서 만족도가 높아요. 테이프 붙이는 작업만 빼고 재단은 완성된 상태예요. 롤매트를 깔고 나니 가장 좋았던 건 걸음마 보조기 걸었을 때 아이가 넘어, 턱에 걸려 넘어지지 않아서 가장 좋았어요. 흥이 많은 아이들이었는데 매일 쫓아다니면서 뛰지 못하게 했었거든요. 롤매트 깔고 나니 아이들 춤추는 모습 원 없이 볼 수 있어서 저도 좋아요. 알집 롤매트 셀프 시공은 혼자서도 쉽게 잘 마쳤고요. 만족도는 매우 높습니다.